안녕하십니까?
예, <laughs> 맞습니다.
자, 형님이 먼저 이거 가닥 한번 잡아주셔야지 말씀을 드리죠.
네. 아니, 그냥 하면 돼요.
네.
자, 본인이. 어.
이게 박 기자님 다른 게 아니고 한번 보십시오. 어, 지금 이 목걸이를 하나 개발했는데요.
음.
지금 차고 있는 게 이겁니다. 이게 이걸 차고 있으면 좌우로 이 미터 안에 세균 바이러스가 접근을 못하는 겁니다. 근데 정말 말대로만 된다고 그러면 노벨 과학상감이겠죠. 근데 사실 그렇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 세스코가 며칠 전에 제가 호프집에 가고 호프를 한 잔 딱 마시는데 비비큐, 아, 말해야 되나 모르겠네. 모 통당에서 상권인데 가니까 벽걸이를 다 달아놨더라고요. 다 달아놔가지고. 근데 다 달았대요. 근데 그게 제가 밥 이거 먹다가 술 한잔 먹다가 딱 들어오는데 지금 이, 이 그림이 아까 그 그림하고 똑같은 이거, 이거하고요. 예. 이리 벽걸이로 걸어놓고 한 달에 육만 구천 원, 육만 육천 원 돈 받고 있어요. 칠십이 개월. 근데 저희들은 자, 이게 공정거래위원회에서 팔 평형으로 인허가를 받았습니다.
뭐 그거 있으면 마스크 안 써도 되겠네, 실내에서. 예?
팔 평형이면 여기가 한 칠 평 정도 나오겠습니까? 칠, 팔 평 나온다 치고 이거, 이거 걸어놓으면 이 안에는 세균, 바이러스가 그냥 뭐 최소한 한 시간만 틀어놓으면 다 죽는다 보면 되는 거죠. 그러면 저희들은 아까 차이 별로 안 났죠? 저희들은 그냥 한 평, 두 평, 내 좌우로 이 미터, 내 좌우로 이 미터 안에는 어떻겠습니까? 차고 다니면. 과연 우리 타이틀이 뭡니까? 과연 마스크 하나로 코로나 시대에 가능할까요? 네. 이제는 지, 자기 몸은 자기 스스로 지켜야 됩니다.
자, 저희들 사무실에 프로야구 감독들이 몇 분이 왔다 갔습니다. 프로야구가 몇 개밖에 없는데 몇 분이 왔다 갔으니까 뭐 또 어떤 분이 왔다 갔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기는 그렇고, 연예인의 수많은 연예인을 아시는 분들이 제 주위에 많으십니다. 지금 이 샘플을 내가 공짜로 준다 했거든요. 공짜로. 서로 차겠다는 거죠. 저도 처음에는 이걸 모 박사님이, 환경공학 박사님이 나한테 설명을 할 때, 머릿속에 있을 때 딱 와가지고 이거 제가 하겠습니다 하고 모든 계약을 끝냈지만, 끝내고 와서 내 주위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딱 하니까, 황 대표, 이 만약에 지금 황 대표가 말하는 대로 사실이라 그러면, 야, 이거 세계적으로 노벨 과학상감이다 이래 하길래 제 자신이 있던 마음이 굉장히 위축이 됐어요. 근데 증거 자료를 딱 받고 나서 주위 사람한테 이야기하고 이야기하고 하니까 바로 지금 형님한테 말씀을 드리니까 황 대표 빨리 가서 박 회장 만나라. 박 회장이 지금 글로벌적으로 세계적으로 나가고 있다. 저 이거 그냥 저 혼자 생각에는 남한테 이야기 안 하고 혼자 생각에는 세계적으로 보면 한 일억 개 정도는 한 팔아먹겠나 생각을 했는데, 다른 사람들은 뭐 야, 십억 개는 무난히 팔겠다. 그런데 사실상 일억 개 뭐 천만 개만 판들 뭐뭐 판들 어떻겠습니까? 하지만 저는 이리 좋은 상품을 이제는 좋다는 걸 알려야 될 거 아닙니까? 대외적으로 알려야 되니까 형님이 바로 박기활 회장님을 바로 만나라. 네.
닥터 케이팝에서 최고로 전 세계에다 런칭할 수 있는 빅 컨텐츠라고 보여집니다.
네. 네. 자, 자, 두 번째 한 가지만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여기서 이걸 보여드리면 회장님이 그냥 오늘 하루 종일 힘들었는데 그러면 내 이야기 좀 들었다 괜찮네 할지 모르겠는데, 이게 더 진짜인데 이걸 말씀드리면 이건 아무것도 아닌데 이거 백만 개 나갈, 아니 한 만 개 나갈 때 이거 한 개 나가나?
음. 음. 지금
그렇게 이걸 보여주면 더 좋아해요.
저 박 회장님 시대가 자기 부모 죽으면 그냥 화장해서 뿌리고 안 가잖아요.
이게
자기 반려견 밤, 저 묘, 고양이가 죽으면 납골당에다 모셔놓고 한 달에 한 번씩 가고 그래요.
이게 이게
그
그러니까 웃기는 세상이죠.
애, 애완견, 애완견 고양이 하는 목에 이거 지금 불이 배터리 나왔는데 이건 충전용입니다.
반려견, 어,
이것도 완전히 충전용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어, 달아주면
안 영구적으로. 그럼 고양이들 딱 메고 강아지들 메고 아, 지금도 회장님도 그거 잘 팔리겠네.
세균 다 잡고.
벌써 머릿속에 떠오르죠. 저는 이런 걸 팔자 안 팔자 떠나서 이 좋은 제품을 빨리 널리 알려야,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나라 국민들이 전부 다 이 다 맨다고 그러면 뭐 경기도 도민 십만 원씩 준다, 뭐 어디에 준다, 차라리 그 돈으로 주지 말고 전부 다 이거 다 매게 한다고 그러면 우리나라 바이러스를 저 일본이나 중국으로 안, 안 밀어내겠습니까? 왜? 그걸 케이티에서
이게 충전 뭐, 뭐 하는 게 있어요?
지금 회장님이 핸드폰 꽂이를 꽂고 있는 그걸 꽂으면 됩니다.
계속 충전을?
예.
유에스비 충전.
그럼 안에 뭐 약품 같은 거 따로 없고.
아, 전혀 그 약품이 들어가면 이걸 못 팔죠.
음, 음.
이 약품이 없습니다. 전기로만 오로지.
전자파로, 음,
예.
음이온 클러스터라고.
완전 클러스터.
예.
예. 자, 그러면 이것도 그냥 기본적으로 만 개, 뭐 몇백만, 백만 개, 이것도 기본적으로 천만 개 팔아먹습니다. 왜? 우리나라가 다행히 진단 키트나, 어? 바이러스 측정하는 진단 키트나 마스크, 코로나 십구 마스크 이런 게 구사 마스크가 세계적으로 히트를 치다 보니까 코리아라는 제품을 가지고 나가는 제품들은 굉장히 인기가 있는데, 그런데 어떻게 더 인기가 있다?
Made in Korea 브랜드가.
연예인이 따라붙으니까 대한민국은 세계적으로 더 인기가 있는데 그게 선두주자를 회장님 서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밤늦게 찾아뵌 겁니다. 자, 여기 하나 더 보너스.
음. <laughs>
회장님 혹시 손주들 있습니까?
있지.
유아용 유아용 손주들. 그러면 지금 회장님은 분명히 내가 집에 들어갈 때 손주들 온다고 할 때 이것들 애들 하나씩 사줘야 될 거 아닙니까? 자, 소년제 커블이라는 의자 아시죠? 등받이 의자. 등에 받쳐서 앉는 거예요.
음,
그게 오 개월 만에 오백만 개 돌파를 해버렸어요. 근데 그건 누가 하냐? 내 손주들, 손자들한테 사줬습니다. 아버지가 아들, 딸한테. 하지만 이거는 손주, 손자한테 사주는 순간, 손녀, 손자한테 사주는 순간, 내 자식, 아들, 딸한테 사주는 순간, 이거는 곱하기 십이 됩니다. 왜냐? 이거는 내 자식들한테도 사주고, 내 손주들한테도 사주고, 내하고 와이프도 내고, 아버지, 어머님도 사드리고, 그 다음에 내하고 와이프를 매는 순간 처가집에도 선물을 해야 돼요.
음, 음.
네.
이거는 판매량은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지금 이 시대에 이거보다 잘 팔릴 건 없습니다. 음. 그런데 회장님의 가장 주특기는 대한민국도 대한민국이지만 해외까지 글로벌까지 장악하고 있다는 건 얼마나 큽니까?
글로벌. 닥터 케이팝의 메인 컨텐츠가 되는 거죠.
자, 저렇게 우리 저 형님들은 목에 뭐 메고 있습니까? 마스크 줄 메고 있죠.
마스크요?
자, 또 보너스 나옵니다.
<laughs> 또
이 줄 하나로 마스크 줄까지 같이 됩니다. 자, 이리 매놓으면, 이리 매놓으면,
완전 홈쇼핑 해야 되겠는데? 케이팝, 닥터 케이팝 홈쇼핑 해야 되겠는데?
예, 어, 내, 내 마스크 요 놔놨는데
완전 제품인데? 우리 패션, 케이팝 패션 마스크.
하나 주십시오, 그거.
예, 지금 이거는 메이드인 저기.
아니, 다 걸기만 해봐.
예, 그 하나만 줘보십시오.
예.
잠깐만 줘보십시오. 아, 저 방에 놔두고 것 같다. 자, 그거 잠깐만 빌려주십시오, 회장님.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케이팝 우리가 파는 목, 어, 마스크를 앞으로 전용, 이걸 메고 있으면 전용으로 팔아먹을 수도 있다는 거죠.
음, 음, 그렇지.
예, 예를 들어서 우리 패키지 상품으로 우리 연예인 사인이 들어간다든지, 안 그러면 우리가 판다 그러면 이 마스크가 좋은가 보다 생각할 거 아닙니까?
패키지 상품으로. 음.
그렇지, 그렇지. 브랜드가 다 들어가 있지.
자, 보십시오. 이게 가볍죠. 여기에,
음.
여기에 그냥 이렇게 하나 걸어 놓잖아요. 이렇게. 그럼 안 맬 때는 요쪽 거도 이렇게 걸어 놓는 거예요.
그럼 다 소독이 되겠네.
예. 자연적으로 소독이 되는 거죠.
음, 그렇지.
자, 사람 입김에서, 입김에서 뿜어 나오는 이 습기가 가장 벌레가 잘 살기가 좋은 온도입니다.
음, 음,
그런데 보통 목걸이는 어찌 됩니까? 저렇게 메고 있으면 이리 해벌레 이리 돼 있죠. 에이씨, 온 동네 마스크 세계적으로 병균 걸려 다 앉아라. 이리 벌려져 있잖아요. 이 마스크 목걸이는요. 그럼 요래 되시면 어찌 되겠습니까? 이거 병균 다 있는 거 손으로 이리 떠받고 있어요. 이리 있는 거를 다시 찾아놔요. 근데 이걸 딱 메고 옆에 딱 이래 놓으면 자동적으로 이 소독이 돼버린다는 거죠.
음, 음,
그러면 어떻게 하냐. 낄 때는 한쪽을 빼고 이렇게 쭉 올려가지고 탁 이렇게 껴버리면 된다는 거죠.
음,
탁 막고 탁.
음,
그러면 어쩌겠습니까?
음,
이제는 내 마스크도 안정성을 국가가 지켜주는 게 아니라 내 스스로 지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이런 데 빈 공간들이 굉장히 있습니다. 이 브랜드를, 회장님 브랜드를 여기다 박는다 생각해 보십시오.
닥터케이팝 바이러스 제로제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음.
자, 그러면 이, 이 사람들은 저런 식으로 아무리 뭐 저 어딘가 무슨 땡, 무슨 구찌, 뭐 뭐 뭐 뭐 파레가모, 뭐 수많은 브랜드들이 있지만 그것들 다 이 마스크만 오고 마스크 줄만 나옵니다. 균을 죽여줄까요? 그럼 뭐 이거 이 마스크를 들고 가서 오늘 다 찼으니까 빼내놓고 삶아서 뒷날 낄 때만 깨끗하지. 그 다음에는 어찌 됩니까? 한 십 분, 한 시간 지하철 타고 가고 버스 타고 가고 한 시간 또 호, 했다가 회사 가서 턱 풀어놓습니다. 가시면 부장님 결제해 주세요. 화장실 쫓아갔다 오고 이리 일 보고 있다가 또 어디 야, 니 외출 나갔다 와. 예. 나가고 택시 타고 밖에 나가면 이거 또 낍니다. 이렇게 세균을 막 이렇게 세균을 들고 마시는 거와 똑같습니다. 이거 또 낍니다. 이런 거는 정부가 방송을 안 해줍니다. 정말 잘못된 형식이, 방식이죠. 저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데 우리나라 케이에프 구사도 벗어놓는 게 십 분 이상 되면 버려야 됩니다. 그런 말 안 합니다. 또 파동이 올까 싶어서. 특히 우리는 또 천서니까 이 얼마나 좋습니까? 호주머니 쭈글쭈글 이었다가 또 나갔다 또 뺐다가. 근데 여기에 균을 제가 그대로 담아서 먹고 이 뱉고 먹고 이러더라고 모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들은 장점은 뭡니까? 간단하게 설명하면 여기서 이 균을 죽인다는 거죠.
자, 회장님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저기 바이러스 제로제로에서는 개를 잡으면 개가 개 거품을 물죠. 막 뽀글뽀글뽀글뽀글 나오죠.
음,
그거하고 똑같은 이치예요. 저기서 개 거품 모양 그 클러스터 그 공기막이 나와가지고 바이러스가 탁 오면은 밑으로 딱 추락을 해버려요.
여기서 초당, 초당 우리나라 암 환자들이 산을 가는 이유가 음이온 공기를 마시러 가는 겁니다. 그럼 이게 음이온 환자들한테도 굉장히 좋다는 거죠. 왜 그렇게 제가 설명을 드리냐. 전문 박사님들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음,
산에 음이온이 가장 많은 공간은 물이 흘러가는 곳에 많습니다.
폭포수, 폭포수.
그런데 바다보다는 계곡이 많습니다. 근데 거기서 물이 떨어져서 마찰이 돼서 막 물, 기포 날려 물 한 개 날려 무지개 보이지 않습니까?
기포가 생기는 무지개.
그게가 가장 음이온이 많습니다.
음,
초당 백 개에서 이백 개 나옵니다.
음.
근데 이거는 초당 백만 개에서 백, 백이십만 개가 나옵니다. 여기서.
그 과학적으로 다 검증되네.
어휴, 요 안에 그렇게 나온다는 증명서가 다 있습니다.
음,
예, 다 인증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인증이 certificate가 다 있죠.
음,
그리고 비염. 제가 굉장히 비염에 그냥 빗자를 들고 다녔습니다, 항상.
아직도 비염 있는 것 같은데.
예. 근데 막 간지러워서 아침에 비누로 샤워를 못 합니다. 그 비누 향 때문에 재채기가 계속 나와, 코끝에 있어가지고.
음.
예. 꼬랑주를 못 먹습니다. 꼬랑주 그 냄새 때문에, 향 때문에. 근데 이거 끼고 난 이후로부터는 휴지를 가지고 아예 코에 대보지도 않았습니다.
음.
야.
세균이 알아서 죽는다는 거죠.
그거 엄청난 건데.
예.
음.
그리고 대장균, 균, 균에 대한 거는 우리나라의 가장 큰 뭐 녹농균. 오늘 초등학생이 어디, 어디 초등학생이 오십 명이 전부 다 점심에 김밥을 먹고 전부 다 장염에 걸렸습니다. 균은 녹농균으로 밝혀졌습니다. 녹농균 제일 많거든요. 포도상균, 대장균, 결핵균, 예? 이런 균들을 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잡는다고 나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좋은 걸 이제는 저 혼자 차고 있을 게 아니고, 예, 세계적으로 선두주자를 뛰고 있는 회장님 찾아와서 오늘 이래 말씀드리는 이유가 한국도 물론이고 세계적으로 브랜드를 붙여서, 예, 널리 좀 알렸으면 하는 생각으로 찾아뵙습니다.
잘했습니다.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이상입니다.
음.
<laughs>
이거 뭐 대박 나겠는데?
그래서 이제 닥터 케이팝에서는 이 제품을 만약에 런칭을 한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것 같아요.
예.
전 세계적으로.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대한민국 최고의 그 공연 기획사가 지금 협력 업체로, 협력 관계로 지금 엠오유를 했고, 또 닥터 케이팝의 그 디알, 디알이, 디알 뮤직이 지금 또
디알 뮤직이.
음, 네.
음.
지금 윤동영 회장하고 지금 이게 썸이 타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아,
저 대박이네.
어마어마한 시너지 효과가 나오는데 사실상 이런, 어, 그렇죠.
옛날에 그 베이비복스 만드신 분.
베이비복스, 음.
예, 예, 아.
베이비복스, 뭐 라니아, 뭐
아, 지금, 지금은 나태주도 돼가요.
지금, 나, 나태주 아주 그냥,
예.
아우, 나태주 뭐 최고죠.
예.
음,
그래서 바이러스 제로제로 모델은 나태주가
그렇지.
이게 저는 우리 그 상, 회사 보면 저도 주식회사를 저 상호가 윈윈 코리아입니다.
짱이야. 예.
윈윈 코리아.
어, 좋네.
예.
음,
근데 앞으로는 회장님 마-, 만났으니까 윈윈 글로벌로 바꿔야 되겠습니다.
음, 음, 좋지. <laughs>
<laughs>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되냐. 모든 회장님이 궁금한 서류, 인증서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음,
그런데 제가 혼자서 이때까지 이걸 만들어 오다 보니까 이제는 혼자 갈 게 아니고 동반자를 찾아야 됩니다. 그거는 뭐냐? 방송, 피알, 씨에프만 때려버리면 그냥 광고죠, 즉 말해서. 그건 광고를 저는 씨에프로 때릴 겁니다. 때리는 순간 제가 한 오백 개를 체육인들한테 공짜로 푼다 그랬죠. 한 오백 개를 연예인들한테 공짜로 푼다 그랬죠. 자, 혹시 동치미란 프로 아십니까? 동치미. 박수홍이 나와갖고 패널들 여자 다섯 명 앉아있는 거.
음,
그런 거 보면 하루 정도로 촬영합니다.
음,
세트장 안에서 먼지, 세균, 바이러스 얼마나 많겠습니까?
음,
그 마스크 끼고 할 수 있습니까?
음,
다 벗어야 되죠. 근데 이것만 딱 차고 있으면 안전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맛있는 녀석들이라고 저처럼 일이 막 뚱뚱한 사람들이 조선 팔도 다니면서 식당 다니면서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죠.
음,
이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두세 시간 동안 촬영하는데 이걸 벗어야 됩니다.
음,
그런데 이 차고만 하면 됩니다.
목걸이로 이 바이러스 제로제로 대신하는 거죠.
그리고 손흥민이도 이제 와서 제발 목걸이 좀 주십시오 합니다.
음, 음,
왜? 손흥민이는 마스크 안 끼고 됩니까? 비티에스도 와서 마, 목걸이 사겠습니다. 사갑니다.
그렇지.
왜? 대한민국 최초로 인허가 나 있는 쟤밖에 없는데 안 그러면 그저 짝퉁 사라든지. 예. 안 그러면 마스크만 끼고 다니고 밥 먹을 때 코딱 보고 홍보 이래 하라고 이제.
음,
그리고 그 마스크 저들도 모릅니다. 끼었다가 벗어났다가 밥 먹고 다시 낍니다. 이거. 그동안에 균이란 균은요 다 때려가 있는데 이걸 다시 낍니다. 이렇게.
음, 음.
목걸이 옆에 걸어놔 보십시오. 자동으로 병균 소독. 막 밥 먹을 때 안전한 분위기, 안전한 속에서 또 먹는 거고. 예. 이제는 누구든지 다 필요가 없습니다. 내 몸은 제가 자기 스스로 지켜야 됩니다. 자, 여기서 회장님한테 보너스 하나. 회장님 이걸 하시는 순간 대한민국 글로벌 쪽으로는 회장님이 어디든지 다 다닐 수가 있습니다. 제가 거꾸로 말씀드려볼게요. 회장님이 저 환경부에 뭐 들어가고 싶다. 황 서장, 환경부에 들어갈 건데 세트로 한 열 상자만 싸. 네.